안녕하세요. 수다몽 더 귀즐스토리입니다. 사진 속 이 아름다운 여인은 1940년대 헐리우드의 대표적인 여배우 진 티어니입니다. 이토록 아름다운 외모와 뛰어난 연기력으로 최고의 인기를 얻었고 헨리 킹 감독의 1945년 영화 River to Heaven, 우리나라에서는 애수의 호수라는 제목으로 개봉된 영화에서 악역에 도전을 했는데 엄청난 연기를 선보이며 아카데미 여우주연상 후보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여배우로 성공할 수 있었던 진 티어니. 하지만 그녀의 전성기는 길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심한 우울증에 걸려 배우로서의 삶도 개인적인 삶도 무너지게 됩니다. 그녀는 왜 우울증에 걸리게 된 것일까요? 그녀의 인생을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 티어니는 1920년 뉴욕에서 성공한 보험 중개인인 아버지와 체육교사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난 진 티어니는 좋은 교육을 받게 되는데요. 스위스에서 2년 동안 학교를 다니며 프랑스어를 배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17살이 되었을 때 당시 다른 상류층 소녀들과 마찬가지로 사교계에 입문하게 되는데요. 아름다운 외모의 진 티어니는 사교계에서 무척 인기가 있었지만 똑같이 반복되는 일상을 지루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차 가족이 모두 웨스트 코스트로 여행을 떠났는데 우연히 사촌이 단편 영화의 제작자로 일하고 있던 워너브라더스 스튜디오를 방문하게 됩니다. 이때 당시 제작하고 있던 영화의 감독이었던 아나톨 리트박이 진 티어니의 아름다운 외모를 보고 당신은 배우가 되어야 해요 라는 말을 하게 되는데요. 자, 이 말을 들은 진 티어니는 따분한 일상을 벗어나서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게 될 것 같은 기대감을 가지게 되었고 배우가 되는 것을 반대하는 부모님의 뜻을 거스리고 배우가 되기로 합니다. 진 티어니는 연극배우가 되어 연기를 시작했는데요. 그녀의 첫 번째 역할은 양동이에 물을 담아 무대를 가로질러 가는 여인 역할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진 티어니가 무대에 등장하는 그 짧은 순간에도 그녀의 외모는 빛이 났고 한 비평가가 진 티어니는 물을 운반하는 여인 중 가장 아름다운 여인이다 라면서 그녀의 외모를 극찬했다고 합니다. 이후 진 티어니는 몇 편의 연극을 거쳐 영화배우가 되는데요. 처음에는 딸이 배우가 되는 것을 반대했지만 이렇게 배우가 된 이상 딸을 후원하기로 한 그녀의 아버지는 진 티어니의 연기 경력을 홍보하고 자금을 대기 위해 벨티어라는 회사를 설립했고 진 티어니는 콜롬비아 영화사와 계약을 하고 영화배우로 활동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몇 편의 영화에서 조연을 거쳐 주연으로 발돋움하면서 그녀의 아름다운 얼굴과 이름을 알리게 되죠.
1943년 영화 로라에서는 팜므파탈의 매력으로 최고의 연기력을 선보이며 찬사를 받게 됩니다. 진 티어니는 20살 때 첫 번째 결혼을 하게 되는데요. 1941년 6월 1일 무대 의상 디자이너 올렉 카시니와 결혼을 한 겁니다. 진 티어니의 아버지는 이 결혼을 반대했지만 두 사람은 도망을 쳐서 결혼식을 올리고 부부가 되는데요. 이후 진 티어니와 그녀의 아버지는 의절을 하게 됩니다. 결혼을 반대한 것도 문제였지만 그녀의 아버지가 자신의 빚을 갚기 위해 그녀가 배우 생활을 하면서 번 돈을 모두 써버렸고 또 어머니의 가장 친한 친구와 불륜을 저질렀기 때문이죠. 1940년대는 2차 세계대전이 한창이었을 때고 남편 올렉 카시니 역시 소위로 근무하게 됩니다. 그리고 당시 헐리우드에서 활동하던 배우와 가수 등 많은 스타들이 참전 군인들을 위해 유럽 전선을 돌며 위문 공연을 해야 했습니다. 또 군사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미국 정부가 국민들에게 전시국채를 판매하기도 했는데 이때 헐리우드 스타들이 국채 판매를 독려하기 위해 공연을 하거나 행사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1943년 6월 진 티어니 역시 미국 정부가 주관한 전시국채 판매 캠페인에 참석하게 되는데 당시 진 티어니는 임신 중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행사에 참여하는 것이 큰 무리는 아니라는 생각을 했고 행사를 마치고 전시국채를 구입한 사람들의 볼에 키스를 하는 이벤트를 하기도 했죠. 그런데 그녀에게 곧 불행이 닥치게 됩니다. 1943년 10월 진 티어니는 첫 딸 다리아를 낳았는데요. 태어날 당시 다리아의 몸무게는 겨우 1.42kg인 미숙아로 태어났고 생명이 위독해 수혈을 받아야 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다리아는 귀가 들리지 않았고 백내장에 걸려 앞이 거의 보이지 않게 되었죠. 또 정신지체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진 티어니는 그런 딸의 모습을 보며 모든 것이 자신의 잘못인 것 같아 죄책감에 시달렸고 매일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깊은 우울증에 걸리게 되고 괴로움을 벗어나기 위해 술을 마시거나 수면제를 자주 복용하다 보니 술과 수면제에 중독되게 됩니다. 결국 정신과 치료까지 받아야 했지요. 그래도 진 티어니는 아픈 딸을 위해서라도 슬픔을 이겨내고 삶을 이어나가기로 하고 치료도 받고 운동도 하면서 조금씩 회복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1945년 말 그녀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진 티어니가 어느 파티에 참석하게 되는데요. 그곳에서 한 여성이 진 티어니에게 다가와 어머, 진 티어니 너무 반가워요. 나 기억 안 나요? 하고 물어봅니다. 진 티어니는 그녀를 기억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나는 당신의 팬이에요. 1943년에 당신이 전시국채 판매 행사에 왔을 때 나는 해군으로 근무를 하고 있었어요. 나는 당신이 너무 보고 싶었는데 하필 그때 풍진에 걸려서 병원에 격리되어 있었지 뭐예요. 그래도 당신을 꼭 만나고 싶어서 몰래 병원을 빠져나와 당신을 만나러 갔어요. 그리고 내가 전시국채를 구입해서 당신에게 다가갔을 때 당신이 제 볼에 키스도 해주었죠. 나는 너무나 기뻤어요. 역시 병원을 탈출하길 잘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지금도 당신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배우예요. 진 티어니는 그렇게 말을 하고 밝은 미소를 띄우며 뒤돌아서 가는 그 여성을 한참을 바라보며 그대로 서 있었는데요. 그녀의 눈은 분노와 절망과 슬픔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풍진은 홍역과 비슷한 발진과 미열이 나타나는 전염병으로 전염성이 너무나 강해 그 여성은 격리되어 있어야 했지만 몰래 빠져나와 진 티어니를 만났고 당시 임신 중인 티어니가 풍진에 걸리게 된 겁니다. 임신 중에 풍진에 감염되면 태아에게 심한 기형을 유발할 수 있었고 티어니의 딸이 가진 선천적 장애는 바로 이 풍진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심한 충격을 받은 진 티어니는 다시 망가지게 됩니다. 우울증과 정신질환은 더욱 극심해졌고 그녀의 딸 다리아는 4살 때 보호시설로 옮겨지게 되는데 2010년 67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날 때까지 거의 평생을 그곳에서 지내게 됩니다. 그러는 사이 진 티어니는 남편과도 불화를 겪게 되는데요. 두 사람은 관계 회복을 위해 노력을 했고 1948년 둘째 딸 크리스티나 카시니가 태어나게 되지만 결국 불화를 극복하지 못하고 딸이 태어난 그해 두 사람은 이혼을 하게 됩니다. 심한 우울증으로 술과 수면제 없이는 지낼 수 없게 된 진 티어니의 정신은 망가지고 건강 상태도 점점 더 나빠지게 되는데요. 그런 중에도 영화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나마 다른 사람의 모습으로 연기를 할 때 편안함을 느꼈기 때문이죠. 그리고 마음속 허전함과 공허감을 사랑으로 해결해 보려 한 것일까요? 그녀는 스펜서 트레이시, 클라크 게이블, 타이론 파워 등 영화 촬영장에서 만난 상대 배우들과 염문을 뿌렸고 파키스탄의 알리칸 왕자와 약혼을 하기도 했지만 곧 파혼을 하게 됩니다. 그녀의 우울증이 문제였던 것이죠.
1950년대에 들어서면서 티어니의 삶은 더 많이 망가지게 되는데요. 영화배우로서도 문제가 생깁니다. 처음에는 집중을 잘 하지 못하고 대사를 기억하지 못하는 증상이 생겨났고 이후 편집증이 생기고 환각까지 보게 됩니다. 1953년 모감보라는 영화를 촬영하다가 결국 중도 하차를 하게 되어 티어니의 역할은 그레이스 켈리로 대체되게 됩니다. 그리고 1955년에는 험프리 보가트와 신의 왼손이라는 영화를 찍었는데 진 티어니의 상태가 너무나 나빠서 그녀를 안쓰럽게 생각한 보가트가 그녀를 친동생처럼 돌봐주었다고 합니다. 이후 진 티어니는 정신병원에 들어가 치료를 받게 되는데 당시의 정신병원은 제대로 된 치료를 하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주로 행해졌던 정신치료는 전기충격요법으로 진 티어니는 32번의 전기충격요법을 견뎌야만 했죠. 진 티어니는 이후 후유증을 앓아 기억상실 증세를 보이게 되었고 퇴원 후 어머니 집에서 머물 때에는 14층 아파트 난간 위에서 자살을 기도하다가 가까스로 구출되기도 합니다. 그러다 캔자스주 토피카에 있는 매닝거 클리닉이라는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었는데 다행히 그녀에게 맞는 치료를 받으면서 조금씩 회복되게 됩니다. 그렇게 병세가 호전되어 병원에서 퇴원한 진 티어니는 평범한 삶을 살고 싶었던지 캔자스의 작은 옷가게에서 주급 $40를 받고 점원으로 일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녀를 알아보고 혹시 영화배우 진 티어니 아니에요? 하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생겨났고 그녀가 옷가게에서 일을 한다는 내용의 신문기사까지 실리게 되면서 판매원 일을 그만두게 됩니다. 다행히 1950년대 후반이 되면서 티어니의 건강은 조금씩 회복되어 간 듯 싶습니다. 1958년 티어니는 텍사스 석유 남작으로 불리는 하워드 리를 만나게 되고 두 사람은 사랑에 빠지게 되는데요. 하지만 하워드 리는 여배우 헤디 라마와 결혼을 한 상태였습니다. 하워드 리는 진 티어니와 결혼을 하기 위해 1960년 라마와 이혼을 했고 그해 7월 11일 티어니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결혼 이후에도 티어니에게 영화 출연 제의는 꾸준히 들어왔고 티어니는 텍사스와 헐리우드를 오가며 생활하게 됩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이 리와 티어니의 결혼 생활은 꽤 평탄했던 것 같은데요. 1981년 리가 사망할 때까지 함께하게 됩니다. 1979년 진 티어니는 자신의 일생을 담은 자서전을 내게 되는데요. 자서전에서 티어니는 그 여자와의 첫 번째 만남은 기억나지 않지만 두 번째 만남은 평생 동안 기억할 것이다 라면서 자신에게 풍진을 옮긴 그 여성을 만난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진 티어니는 1991년 폐기종으로 사망하게 되는데 그녀의 나이 70세였습니다.
아마 오랫동안 피워온 담배가 사망 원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1962년 추리소설가 애거사 크리스티가 깨어진 거울이라는 소설을 발표했는데 이 소설은 진 티어니의 실화를 모티브로 한 소설입니다. 소설 속 주인공은 유명 여배우로 우연히 파티에서 한 여인을 만났는데 진 티어니가 겪었던 것과 똑같은 일을 겪게 되죠. 그리고 여배우에게 말을 건넨 그 여성이 죽임을 당하게 되면서 사건이 펼쳐지는 내용이었습니다. 미스 마플 시리즈에서 엘리자베스 테일러가 그 여배우 역할로 분한 것을 보고 아주 흥미로워했던 기억이 있네요. 하지만 진 티어니는 이 소설에 대해 불쾌감을 표현했었다고 합니다. 얼마 전 기사를 하나 읽게 되었습니다. 한 보일러 수리기사님이 고장난 보일러를 수리하기 위해 한 집을 방문해서 보일러 수리를 마쳤는데 그 집 주인이 자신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아 격리 중이니 검사를 받아보라는 말을 했다는 겁니다. 보일러 수리기사님은 곧바로 선별진료소에서 검사를 받았고 다행히 음성 판정을 받긴 했지만 밀접 접촉자로 분류되어서 2주간 자가격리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기사님은 직업 특성상 겨울철 수입이 1년 수입의 대부분을 차지하는데 일을 할 수 없어 생계가 막막하다는 호소를 하고 있었습니다. 한 사람의 이기심이 다른 사람의 생애를 통째로 흔들 수 있습니다. 아니, 수많은 사람들을 고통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팬데믹보다 더 무서운 것은 인간의 이기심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